제4화 사랑의 대속과 신부의 귀환 세 번째. 에르아나와 레이니가 만나기 5분 전. 만세, 만세. 왕은 만세수를 누리시고 하나님은 홀로 영광 받으소서. 시장을 가득 메운 함성소리에 마차 안에 있던 레이니는 깜짝 놀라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렸다. 그도 그럴 것이 마차가 들썩일 정도의 함성소리였기 때문에 무방비하게 있던 레이니는 놀랄 수밖에 없었다. 일이 될 거라 예상하고 있었던 리오와 크리시스는 놀란 기색 하나 없이 발포가 끝났나 보군 이라며 밖의 상황을 차분히 짐작하였다. 오빠, 이게 무슨 소리야? 너무나도 큰 소리에 레이니는 귀를 막을까 말까 하다가 크리시스에게 밖의 상황에 대해 물어보았다. 새로운 법이 발포되었어. 새로운 법? 응, 사랑의 대속이라는 예슈아께서 주신 법이야. 요컨대 반역죄를 지은 노예들을 해방해주기 위해 만든 법이라고나 할까? 설마 내가 받은 명령이 그? 맞아, 내가 그 법의 첫 번째 수혜자야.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싶었다. 제 아무리 왕인 에르아나의 명이라도 반역죄를 지은 노예를 해방시켜줄 수는 없었다. 샤르비트 왕 또한 법을 지켜야 하는 자리에 놓여 있기에 함부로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없었다. 누가 그런 법을 만든 거야? 생각해봐, 누가 이런 법을 대놓고 만들었는지. 아. 장난스레 웃는 크리시스의 모습에서 레이니는 단번에 그 사람이 에르아나라는 걸 깨달았다. 이래나 저래나 레이니 넌 사랑받고 있어. 왕께도 하나님께도. 그러니까 나쁜 생각 같은 건 하지 마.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야. 이젠 새로운 미래와 행복만이 펼쳐져 있다고. 알겠지? 응. 샤르비트 왕국으로 오는 사흘 내내 레이니는 많은 생각들을 하였다. 에르아나가 어떻게 자신을 노예에서 해방시켜준 건지, 그리고 에르아나를 만나게 되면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 등 수많은 생각들을 하며 샤르비트 왕국으로 왔다. 평생을 걸쳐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어버렸어. 나는 에르아나에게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말이야. 아이고. 한참 에르아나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있는데 밖에서부터 엘피스의 목소리가 들려와 레이니는 정신이 번쩍 들었다. 왜 그래요, 엘피스 경? 레이니는 뭔가 문제가 생겼나 하여 창문을 열고 그에게 왜 그러냐고 물어보았다. 이에 엘피스는 한 손으로 자신의 이마를 짚으며 푹 한숨을 내쉬어 보였다. 골치야 정말.
여기서 마차를 멈춰야 할 것 같아. 위험하니까 제대로 앉아있어, 아가씨. 네. 엘피스는 레이니가 창문 밖으로 고개를 빼지 못하도록 남은 한 손으로 마차의 창문을 닫아버렸다. 엘피스가 왜 저러는지 이유를 듣지 못한 채 레이니는 그냥 조용히 그의 말에 따라 의자에 몸을 기대어 앉았다. 마차를 멈추어라. 엘피스의 명령이 떨어지자 마차가 제자리에 멈춰섰다. 예상보다 빨리 멈춰선 마차에 리오와 크리시스는 어리둥절해 하였으나 이유가 있겠지라며 자리에서들 일어섰다. 리오가 먼저 마차에서 내리고 그 뒤를 이어 크리시스가 내렸다. 이런, 왜 그러느냐? 마차에서 내린 크리시스는 뭔가를 보고는 저도 모르게 입 밖으로 소리를 내버렸다. 웬만하면 놀라는 일이 없는 크리시스였기에 리오는 왜 그러나 하고 아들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을 바라보았다. 허허. 크리시스가 놀란 이유를 보게 된 리오는 방금 전 엘피스가 왜 마차를 멈췄는지를 알게 되었다. 더불어 엘피스가 아이고 골치야 정말이라고 말한 경위까지도 말이다. 그들 부자가 목격한 것은 노예의 모습으로 함박 웃음을 지은 채 사력을 다해 뛰어오고 있는 에르아나였다. 발목에 채워져 있는 족쇄 때문에 몇 번이고 넘어지던 그는 일국의 왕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지저분해 보였다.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든지 말든지 에르아나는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 다시 환하게 웃으며 레이니를 향해 달려왔다. 그 모습에 마차 쪽에 있던 사람들은 사랑이란 정말 위대해라며 진심 어린 감탄들을 늘어놓았다. 레이니 빨리 내려와. 크리시스는 안 되겠다 싶어 레이니에게 빨리 내려오라며 재촉을 하였다. 레이니는 크리시스의 손을 잡고 단숨에 마차에서 내려왔다. 왜 오빠, 무슨 일 있어? 그게 왕께서 마중 나오셨어. 뭐? 에르아나가 마중 나왔다는 말에 레이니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라는 얼굴로 크리시스를 쳐다보았다. 레이니, 과연 그의 말대로 에르아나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진짜 에르아나의 목소리였다. 7년 만에 듣는 그리운 이의 목소리에 레이니는 떨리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천천히 조금씩 고개를 돌려 목소리가 들려온 쪽을 바라보았다. 에르아나? 얼굴은 분명 에르아나인데 레이니가 알고 있던 모습의 에르아나가 아니어서 그녀는 벙쪄버렸다. 손질되지 않은 덥수룩한 검은색의 머리카락과 노예들이나 입을 법한 넝마 같은 옷, 무엇보다도 레이니 자신과 같은 흉터투성이의 맨발과 발목에 채워진 족쇄는 그녀에게 큰 충격을 안겨다 주었다. 그의 행색은 누가 보더라도 완전한 노예였다.
어째서 에르하나가 노예처럼 변해 있는 거지? 늘 최고급 천으로 만들어진 옷을 입고 있던 에르하나. 그에게선 늘 좋은 향기가 났으며 그의 시는 늘 기품 있고 아름다웠다. 그가 걸치는 자색의 망토와 황금색의 홀, 왕관은 권세와 권능을 지니고 있었고 말이다. 그런데 지금 그의 모습에선 그 어느 것 하나 찾아볼 수가 없었다. 사랑의 대속. 에르하나가 변해버린 이유를 한참 찾던 레이니의 머릿속으로 크리시스의 목소리가 또렷하게 들려왔다. 그제서야 레이니는 아 하고 깨달았다. 에르하나의 모습이 이상해져 있는 이유를. 대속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부터 눈치챘어야 하는 건데. 반역죄를 진 노예가 그냥 풀려났을 리가 없다. 제 아무리 해방하는 법이 만들어졌다고 해도 아무런 대가가 없다는 건 말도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지금 에르하나의 상태가 충분히 설명된다. 나 때문이야. 애초에 자신의 가문이 반역죄를 짓지만 않았어도 에르하나가 저렇게 될 일은 없었을 것이다. 조금만 더 자신이 부모에게 관심을 기울여 묘한 부분을 잡아냈더라면, 그랬다면 그들을 설득하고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에르하나의 모습에 충격을 먹은 레이니는 하나님께 원망을 터뜨렸다. 하나님, 왜 저 사람이 저런 모습으로 저런 곳에 있는 겁니까? 저 사람만큼은 저래서는 안 됩니다. 항상 높은 곳에서 빛을 발하며 서 있어야 할 사람입니다. 대체 왜 그를 저렇게 만드신 겁니까? 제가 뭐라고 긴 세월 동안 그에게 제 형벌을 지게 하셨습니까? 자신의 죄 때문에 힘들게 노예로 살아왔을 에르하나의 모습이 떠올라 레이니는 울컥하였다. 희생을 희생으로 여기지 않고 행복으로 여기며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다는 얼굴로 달려오고 있는 사람. 그 감당할 수 없는 사랑에 레이니는 쉬지 않고 눈물이 흘러내렸다. 대체 왜 그런 모습으로. 눈물이 앞을 가려 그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레이니는 눈물을 훔쳐내기 위해 손을 눈가로 가져갔다. 그러나 에르하나의 행동이 더 빨랐다. 어깨를 감싸 안아오는 강한 팔힘과 따스한 체온에 레이니는 그가 자신을 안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꿈이나 환상 속에서만 보아왔던 에르하나가 아니라 진짜로 살아있는, 만질 수 있는 에르하나였다. 레이니는 당장에라도 그의 허리를 안고 품에 얼굴을 묻으며 울고 싶었다. 그러나 여전히 남아있는 그에 대한 미안함과 고마움에 그를 안아도 될지 고민이 되어졌다.
그런 레이니의 고민을 꿰뚫어 본 듯 에르하나의 눈물이 그녀의 목을 타고 흘러내리기 시작하였다. 그것을 시작으로 에르하나는 레이니의 이름을 부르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는데 레이니는 그가 운다는 사실이 믿기지가 않아 고개를 들어 그의 얼굴을 올려다보았다. 말이 올려다보았을 뿐이지 이미 레이니의 얼굴과 에르하나의 얼굴은 맞닿아 있는 상태였다. 여자의 눈물보다 강한 게 남자의 눈물이라 했던가. 레이니는 에르하나가 우는 걸 목격하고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그의 허리를 꼭 껴안았다. 고민 같은 건 에르하나의 눈물을 보는 순간 이미 다 사라져버렸다. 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멀리 떨어져 있었어도 자신과 에르하나는 하나였다. 그 중요한 사실을 잊어버리는 바람에 그와의 만남을 두려워하였다. 참으로 미련한 짓이었다. 에르하나는 늘 이런 사람이었는데 말이다. 오늘 일을 기억하며 두 달이라는 시간을 참으마. 그러니 그동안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거라. 멀리 떨어져 있어도 서로의 얼굴을 보지 못한다 해도 너와 난 이미 하나다. 넌 나에게 속하였고 난 너에게 속하였으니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둘로 나눌 수 없다. 오래전에 그 약속을 믿지 않고 잊어버린 탓에 절망하며 시간을 허무하게 보내왔다. 그의 마음이라는 편지가 늘 자신에게 날아오고 있었는데도 죄에 억눌려 밝게 보지 못하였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이제는 절대 그러지 않을 것이다. 에르하나, 보고 싶었어요. 정말 정말 보고 싶었어요.